사망자의 수, 사상자 뜻이 있습니다. Death toll, fatality, mortality, casualty. 얘 같은 경우는 시력을 이제 잃다라는 뜻인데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Go blind 뜻이 뭐죠? 장님이 되다. Go bad 우유가 뭐예요? 상하다. Go wrong 뭐 하는 거예요? 어, 잘못되다. 어, go wrong. Go mad 어, 미치는 거죠. 자, 이제 어려운 거 go astray. 어, 길을 잃다. 이제 공무원은 여기까지 알아야 돼. 길을 잃다. Go awry 얘가 go wrong. 잘못되다. Go unnoticed 뭐예요? 어, 무시당한 거예요, 이거 주어가. Go unnoticed. Go unexamined. 뭐가 되지 않는 거야? 어, 검토되지 않다. 그래서 공무원분들은 요거까지도 알아주셔야 돼요. 검토되지 않다. 안 좋은 뜻으로 go가 이형식 했을 때는 안 좋은 뜻으로 이제 되다 뜻이 되죠. 네, A W R Y. 네. Go awry, go wrong. Strike, 발생하다, 덮치다, 몸을 하는 인상을 주다. 해볼까요, 여러분? Regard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자, 쉬운 거는 독해서 여러분은 see A as B 많이 보죠. A를 B로 간주하다, view A as B 간주하다. 근데 어려운 거 세 가지 누구 있었죠? Count, strike 이런 거 많이 봐요. 독해서. Take. 근데 학생들이 잘 못 봐요. 다 A를 B로 간주하다 적어볼게요. Count A as B, strike A as B, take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뜻이 있습니다. A를 B로 간주하다. Count, strike, take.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A as B. 누구 있었죠? A를 B로 간주하다. Think of A as B. 또 refer to A as B, speak 누구야? Speak to야, speak of야? Of. Speak to는 누구누구에 말하다 뜻이에요. 하나 더. 그렇죠. Look upon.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A as B인데 얘들은 뭐가 가능하다? 수동태도 가능하다. 수동태 많이 쓰죠. 독해에서도 A는 be thought of as B. Of랑 as 같이 써야 합니다. Be referred. R 두 번 써야죠. Referred to as B. 이렇게 같이 쓰고요. Be spoken of as B. Be looked upon.
as B. 어. 그래서 전치사 두 개 같이 써도 맞다는 거예요. 어. 확실히 여러분들이 speak to랑 좀 헷갈릴 수 있어요. speak to는 말하다 뜻이죠. It is polite not to talk at the table until you are spoken. 이런 게 기출이죠. 예의 바릅니다. to부정사 부정 앞에 다시 붙죠. 말하지 않는 것이 테이블에서 뭐 할 때까지? 너가 들을 때까지. 맞아 틀려요? 틀려요. 어디에 틀려요? Spoken 뒤에 전치사 to가 와야 돼.
아, 잠시만.
이게 기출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it to 줘가지고 정신에 싹 다 빼놓고, 원래 여러분 speak to 하면요, 말하다 뜻이 이렇게 쓰죠. I spoke to you 해볼게요. 나는 너에게 말했다. 수동태 고치면요, 너는 you were spoken 한다. 전치사 to가 반드시 따라와야죠. 이게 시험 출제 포인트죠. 그래서 앞에서 가주어, 진주어, it to 딱 주고서 not, not도 줘가지고 정신없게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조심하세요. Be spoken 뒤에는 누가 반드시 따라와야 된다? To. 이게 기출이에요.
혹시 speak는 상,
예. 어, speak는요, 보통 자동사로 많이 써요. speak of, speak to. 하지만 타동사 speak를 쓸 때는 뒤에 누가 오죠? 언어가 와요. I can speak English. 이런 식으로.
아니면 수동태일 때는 거의 다 speak, 이거는 speak to.
그쵸. 네. 그래서 일단 오늘 to 넣을 줄 아셔야 돼요. 어, 다음에 exacerbate를 별표 쳐볼까요? 문제를 악화시키다. Exacerbate. 악화시키다. 어, compound 중요합니다. 큰 건물이나 그런데 구내라는 뜻도 있지만 화학물이라는 뜻도 있고요. 동사일 때 악화시키다 뜻이 있습니다. 악화시키다. 얘는 누구예요? Compound는?
손상을
어, 얘는 약간 좀 혼란스럽게 하거나 당황시키다 그런 단어죠. 얘는.
퀴즈
당황스럽게 하다. Confound. 그러니까 둘이 좀 헷갈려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Compound, confound. 얘랑 같이 알아야 하다가 여러분들이 밑에 아마 나와 있을 수도 있는데 compromise 뭐예요?
칭찬
Compromise. 얘는 타협하다지. 근데 얘도 손상시키다, 악화시키다 뜻이 있어. 그래서 이게 많이 시험에 나온다. 둘 다 답이 undermine이에요. Undermine이 뭐야? Undermine. 어, 얘 손상시키다, 악화시키다. 이렇게 이렇게 같이 세 개 다. Compromise 하면 우리가 보통 타협하다도 많이 알고 있는데요. 두 번째 뜻이 손상시키다. 어휘시험에서 손상시키다 나와요.
그 다음에 어, exacerbate 다시 별표 쳐볼게요. 질병이나 문제를 악화시키다. 자, 시작합니다. Aggravate 중요합니다. 악화시키다, 심하게 하다, 성나게 하다. 별표 칠게요. 뭔가 위에 무거운 것을 올려놓는 거니까 악화시키다. 자, deteriorate 별표 치겠습니다. 열등하게 하다, 저하시키다, 탈화시키다. Deteriorate 아래로 더욱 떨어지다. 우리 아까 derogate 폄하하다 했죠?
음,
어, 오케이. De가 아까 우리가 down이라고 했었고, rog가 ask라고 해서 남에게 물어서 명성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폄하하다. 이렇게 많이 쓰고요. 자, degenerate 마찬가지예요. 나빠지다. 그리고 퇴보하다, 타락하다. 그래서 de, down, 그리고 gen, birth, 자신이 출생한 종족부터 내려가다. 이거 birth 나온 김에 이거 한번 해보죠, 여러분. 첫 번째, benign.
무슨,
어, 유순. <laughs> 어, 어, 유순한 병이 양성에 다들 이렇게, 아, 하면서.
음,
자, benign. Benig가 good의 어원이에요. 그리고 지엔이 birth. 좋은 처성 가지고 태어난 거야. 유순하고 병 같은 게 양성의 뜻이에요. 얘랑 같이 반대로 외울 것은 malign. Malign 뭐였죠, 근데?
아,
어, 비방하다. Mal이, 엠 에이 엘이 bad의 어원이 있어요. 지엔이 birth. 나쁜 처성 가지고 태어난 거야. 비나고 비방하는 거예요. 비방하다.
음,
Slander. 좀 적어볼게요. Slander. 이거 한번 적어볼게요. 비방하다. 중상 비방하다. 이렇게 많이 쓰이죠, 보통. 공무원 기출은 여자분들이 참 slender해. 뭐예요, 얘는? 날씬한. 이건 기출. 여기까지 적어보겠습니다. Mal이 나쁜 뜻이 있어요. 그래서 malicious. 뭐죠? 악의적인 악성의 malignant. 적어볼게요. 악의적인 악성의 malicious, malignant. 엠 에이 엘이 bad 뜻이 있어요. 여러분은 mal 하면 요거 배웠잖아요. Maladroit 뭐예요?
그,
<laughs> 그치, 서투른. Adroit이 뭐예요? Adroit. 능숙한.
음,
그러니까 낸 서투른이야.
아이,
Clumsy, or thumbs, inept. 서투른.
Maladroit. Adroit은 뭐였죠, 뜻이? 능숙한. 어, adroit은 능숙한. Maladroit은 반대예요. 서투른.